체리툰. 오늘은 탕후루를 먹고 큰일 날 뻔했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아, 배고프다. 마라탕 먹으러 갈까? 에이, 마라탕은 이제 질렸어. 매운 거 말고 달달한 걸. 어? 우와, 이게 요즘 유행하는 탕후루인가? 야, 우리도 하나만 먹고 가자. 어, 예! 아, 음, 음, 음. 아니, 이 맛은 달콤한 설탕과 상큼한 과일이 입안에 톡톡 퍼져서 너무 맛있다. 설탕 코팅이 입안에 부서질 때마다 스트레스도 같이 날아가는 것 같아. 아, 맛있었다. 어? 남은 돈이... 야, 너 또 먹게. 진짜 딱 하나만 더 먹고 간다. 야, 하나만 먹는다며. 아하하하, 그래도 이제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당분간은 안 먹을 거야. 에. 다음 날. 으, 아니야. 참아야 해. 참아야 해. 그치만. 하, 하나 정도는 괜찮겠지? 비타민 충전할 겸. 하지만 저는 그날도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탕후루 먹는 걸 멈출 수 없었죠. 어? 좋은 아... 어? 얘들아, 안녕. 체리야, 너 요즘 살이 너무 찐 거 아니야?
금방이라도 조기가 터질 것 같아.
그, 그러고 보니 요즘 옷이 좀 끼긴 했어. 이러다 진짜 큰일 날 것 같은데. 으, 어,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할 거야.
어, 정말? 나 오늘 너희랑 먹으려고 집에서 탕후루 만들어 왔는데. 체리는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 하니까 못 먹겠네.
아니야, 먹을 수 있어. 야, 탕후루 좀 그만 먹어. 원푸드 다이어트 하지 뭐. 딸기 탕후루 다이어트 시작이다. 이게 말이야, 방구야. 잘 먹겠습니다. 앙. 으. 으아! 뭐, 뭐야?
무슨 일이야, 체리야?
이빨, 이빨이, 우후. 너 입안에 충치가 대체 몇 개야?
이빨의 절반이 까만색이야.
나 어떡해. <laughs> 이빨도 너무 아프고 살쪄서 숨쉬기도 힘들어. 이게 다 탕후루 때문이야. 예전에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럽던 내 모습이 다 사라져버렸어. <laughs> 체리야, 입에 침은 바르고 거짓말해라.
그래, 체리야. 지금보다 살은 덜 쪘어도 예쁘고 귀엽진 않았어.
얘들아, 말이라도 그렇게 말해주면 안 돼? 결국 저는
살 빼셔야 합니다. 당뇨에 걸리기 직전이에요.
네? 당뇨요? 당뇨는 어른들만 걸리는 거 아닌가요?
요즘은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어린 청소년들도 아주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. 당뇨는 피로감이 쌓이고 시도 때도 없이 갈증을 느끼게 되죠. 한 번 걸리면 평생 약을 먹고 살아야 해요.
어, 그, 그건 싫어요. 저는 어떻게 하면 좋나요?
올바른 식습관과 적당한 운동을 해야죠. 단 음식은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. 특히 탕후루.
절대 안 됩니다.
그날 이후 저는 매일매일 운동장을 돌게 되었답니다. 어, 어, 대체 얼마나 더 달려야 하는 거야?
체리야, 힘내.
어?
다 돌고 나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그래, 예를 들면 탕후루라던가. <laughs> 탕후루는 이제 싫어! 체리 화이팅! 여러분도 단 음식을 너무 많이 먹지 않게 조심하세요.